200% 이상 상승할 네오코인, 그 이유를 영상 후반에 공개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오늘 이제 ETF 승인이 우리가 이제 된다라고 보고, 우리는 현물 ETF 승인 이후에 어떻게 변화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어떤 식의 공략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분명히 판도는 변화할 거예요. 그쵸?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이 사람들이랑 싸웠잖아요. 그죠? 우리는 세력들이랑 싸웠어요. 우리 개미군단들 열심히 합심해가지고 싸워봤는데 이길 수 있나요? 사실 못 이겨요. 여러분들, 세력도 이길 수 있다라는 거는 말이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는 이 사람들이 노는 거를 가지고 우리는 이용을 하는 거죠. 그래야만 우리도 세력들이 많이 살 때 혹은 많이 갖다 팔 때, 그때 이제 급등락 하는 것들을 예상을 해서 좋은 자리에서 팔고 좋은 자리에서 사는 거, 그게 우리가 잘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제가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급등할 코인들 알려드리는 거고요. 그죠? 근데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여러분들. 네, 이제는 월가에서 이제 자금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전 세계 이 펀드 시장에서, 전통 금융 시장들에서 돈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2023년에만요, 무려 자그마치 ETF에만, ETF가 뭔가요? 우리가 얘기하는 펀드잖아요. 이 펀드에만 우리가 100조 가량 가까운 돈이 들어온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스탠다드 차티스에서 나온 2023년 ETF로 유입될 자금 500억에서 1000억 달러, 자, 130조 가량 이상이 ETF에만 들어올 것이다. 그러면 거기에 따른 추가적인 매수세는 훨씬 더 들어올 것이다 라고 이제 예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전통 금융의 세력은 지금까지는 완전히 다른 양상의 새로운 전쟁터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예전에 우리는 2021년도 이때 어땠죠? 자, 우리 어땠죠? 우리 2021년도 이때 부처빔 뭐 하루에 그냥 막 10,000불씩 빼버리고 막 이런 거 견뎠어야 됐잖아요. 코인 시장이 이랬잖아요. 엄청난 급락과 급등을 반복해 나가던 곳이 우리의 전쟁터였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바뀌었죠. 예전과 같은 부처빔, 아마존빔과 같은 급등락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강한 저항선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거. 자, 이제 새로운 큰 자금들이 들어와서 이제는 이 세력들이 엄청난 급등락을 못 만들 수 있어요. 하지만 이거는 비트코인에 한한 얘기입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알트코인은 또 다른 양상으로 흘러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의 버전이 다른 two track으로 가야 합니다. 자, 비트코인 따로, 알트코인 따로 보고서 운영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초기에는 이렇습니다. ETF 운용사들이 초기 흥행을 해야 돼요. 왜? 초기에 선점한 이 운용사가 감히 얘기하지만 70에서 80%의 자산을 운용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초기 선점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많이 의도적인 펌핑을 할 텐데 우리가 예상하는 거는 48K에서 56K. 자, 비트코인 7천만 원대까지는 예상을 합니다. 지금 매물대가 생각보다 강하지는 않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 세 군데 매물대, 이 매물대 보이시죠? 우리가 매물대가 만약에 ETF 신청이 없었다면 저는 건강한 조정을 봤을 수도 있지만 지금은 조금은 다른 양상이에요. 자, 요 세 군데 매물대 어떻게 반응할지 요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실시간으로 같이 보면서 자, 매물대를 어떻게 뚫는지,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뚫는지 아니면 그냥 뚫는지 이거 보셔야 돼요. 자, 요거 같이 운영하는 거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지만 여러분 일단 제가 말씀드린 실시간 중요한데요. 이 실시간으로 같이 공유하는 번호 여기 위에 있죠. 자, 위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저희 단톡방 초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자 바로 주시고요. 자, 이어서 오늘의 그 급등 할 만한 코인 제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추천하는 코인은 네오입니다. 네오 왜 좋냐고요? 자, 이게 뭐예요? 완전 박살나 있잖아요. 근데 이거 왜 추천합니까? 자, 여러분들 제가 자꾸 말씀드려서 아시겠지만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 이걸 왜 많이 봐야 되냐? 자, 떨어지고 있어도 거래량이 굉장히 활발하게 붙고 있어요. 얼마 스탑 로스가 멀지 않아요. 이 스탑 로스 구간, 야, 여기 손절 로스 제가 정확하게 잡아드렸습니다. 여기 매물대 지지 구간 정확하게 손절 라인 잡아드렸고, 자, 여기를 뚫는 순간, 자, 여기 되게 강한 저항선이에요. 자, 왜 그러냐? 여기 보세요. 자, 여기 계속 못 뚫고 지금 떨어지고 있지만 여기 뚫는 순간 저는 어떻게 갑니까? 다음 매물대까지, 여기까지 봅니다. 여기까지 갔을 경우에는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여러분들 124% 보고요. 거기에서 추가적으로 가면 전 200%까지 갈 수 있다라고 보는 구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구간은 실시간으로 또 같이 운영을 할 테니까요. 제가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정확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 문자 주시면 제가 그것 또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돈 버는 번호 뭐죠? <laughs> 네, 제가 강조해도 아깝지 않습니다. 여러분 강조해도 아깝지 않아요. 자, 이 번호 문자 주시면 여러분들께 돈 벌어드릴 번호, 자, 숫자 1번입니다. 숫자 1번 남겨주시고 같이 수익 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판도는 많이 바뀔 겁니다. 이 판도에 적응하는 그 사람이 돈을 벌어갈 겁니다. 그게 바로 제가 되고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